네, 동구의회 팔 년, 그중 동구의장 이 년, 동구청장 사 년을 역임하셨습니다. 지역발전 행정 전문가라고 하셨는데 혹시 어떤 성과가 있었나요?
성과, 이건 제가 제 성과를 이야기하기는 조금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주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수치로 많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. 뭐 제 지금 현재 기억으로 스쳐가는 부분 참 눈물 나는 일도 많았고 땀 흘리는 일도 많았고 아쉬운 점도 많았고 이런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. 제가 이렇게 추억을 더듬어 보건대 저희 동구가 다른 타 대구시 지, 지자체에 비해서 상당히 열악한 부분이 상당히 많았었습니다. 지금도 또 한 그런 부분도 상당히 있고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생각해 볼 때는 행정이라는 것은 주민들과의 아주 밀접한 부분이 있어야 되지 않냐. 즉 이야기해서 크게가 요새는 생활행정입니다. 주민들이 불편하냐 불편하지 않느냐, 주민들이 만족하느냐 만족하지 않느냐, 이런 부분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생각할 때는 다른 물론 재정적인 뒷받침, 정책적인 뒷받침 이런 게 많이 따라야 되겠지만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얼마나 우리 주민들이 좀 만족감을 갖고 행복, 행복한 생활을 누릴 수 있느냐, 그에 척도로 한다면 제가 기억상으로는 공원이라든지 어, 국공립 어린이집의 확대라든지 또 평생 학습을 할 수 있는 장이라든지 시스템, 제도라든지 뭐 생활 쓰레기라든지 씨씨티비, 뭐 도로 상황 이런 거는 말할 나위도 없고요. 또 주차장도 역시 마찬가지 아직까지 많이 부족합니다. 이런 부분. 관광객 숫자가 상당히 과거보다는 좀 증가했다. 그리고 더불어 사는 데 있어서 우리 자원봉사자의 수가 한 사십 퍼센트 이상 확대되었다. 이는 우리가 동구라는 한 울타리 속에서 나, 너가 아닌 우리라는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정말 서로 사랑하고 배려하고 도와주는 그런 마음가짐, 정신적인 무형의 어떤 이 자산이 저는 상당히 제가 좀 그래도 만족감을 느끼는 구정행정 중에 아니랐나.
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앞으로도 우리가 우리 대구 시민, 우리 나라 전체 국민이 나너의 개념이 아닌 우리라는 개념을 가지고 서로 조금 배려하고 사랑하고 나누고 이런 것 하면 아주 아름답고 행복스러운 그런 나라 대구시 우리 동구가 되지 않겠나, 아, 감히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, 그래서 이 매니페스토는 우리 국민과 또 정치를 하고자 하는 사람, 입후보하는 사람과의 약속입니다. 이 년 연속 전국 최우수상을 수상한 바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국민과의 약속을 지켰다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도 저 자부심을 가지고 뿌듯하게 생각하고 있고, 혹 제가 정말 우리 주민들이 저를 선택해 주셔서 내가 큰 정치를 한다 하더라도 이런 부분에 신경을 쓰면서 꼭 우리 국민과의 약속, 시민과의 약속, 이 부분만은 어떤 일이 있더라도 꼭 지키겠다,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
네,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 이상으로 마치려고 하는데 혹시 이 영상을 보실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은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, 우리 대구 시민 여러분, 우리 동구 국민 여러분, 참 지금 예측 불가능했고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이런 어려운 사태를 긴 터널 속에서 아직 거의 아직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, 우리 시민과 국민들이 함께 힘을 모은다면 어떠한 이 어려움도 저는 잘 극복하리라고 믿고 있습니다. 저 또한 제 주변에 있는 모든 분들과 힘을 모아서 열심히 이 참 어려운 사태를 잘 지나오려고 노력하겠지만 각자 정말 건강 유의하시고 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 저한테 기회를 한번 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